건강한 어깨를 위한 날개뼈 상방 회전을 도와주는 두 가지 근육 강화시키기. 어깨가 이렇게 팔을 올릴 때 부담 없이 잘 올라가려면은 날개뼈가 위로 잘 돌아줘야 됩니다. 근데 상방 회전을 도와주는 근육, 날개뼈의 상방 회전, 어깨가 올라갈 때 날개뼈가 돌게 하는 근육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상부 승모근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목하고 옆에 붙어서 이렇게 날개뼈 견봉의 끝, 이 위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착 당기면 날개뼈가 위로 돌게끔 만들어주는 첫 번째 상부 승모근이 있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날개뼈에 요 안쪽에 이렇게 붙어요. 그래서 비스듬하게 이렇게 내려가는데요. 여기서 잡아 당겨 가지고 날개뼈가 돌게끔 만들어주는 하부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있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날개뼈의 옆면 앞쪽에 옆에 붙어가지고 앞으로 끌어당겨서 날개뼈가 이렇게 쭉 밖으로 돌게끔 도와주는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우리 몸은 보면은요, 보통 사람들이 이제 뭐 굽은 등 자세 또는 일자, 뭐 어찌됐든 간에 실제로 이 세 가지 근육 중에서 상부 승모근 빼고는 이 하부 승모근이라든가 아니면 옆에서 당겨주는 전거근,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돌게끔 상방회전을 만들어주는 세 가지 근육 중에서 제일 위에 상부 승모근만 일을 많이 해요, 실제로. 그리고 이 하부 승모근이나 전거근이라는 근육은 이렇게 특별히 우리가 강화시킬 일도 별로 없고 계속 약해집니다, 상대적으로. 그래서 뭐 운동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약해지고, 그냥 특별히 별 활동 안 했는데도 보통 뭐 운동 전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이러시는 분들 보면 거의 다 전거근이나 하부 승모근이 약해져 있습니다. 그러면 팔을 들거나 뭐 바른 자세를 하거나 뭐 이렇게 똑바로 서 있거나 할 때 날개뼈가 딱 이렇게 제 위치에서 자리를 잡아줘야 되고, 팔을 움직일 때는 무조건 이 세 개의 근육이 동시에 작동을 해줘야 되는데 상부 승모근만 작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두 근육들은 절대로 도와주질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상부 승모근만 작동을 해서 팔을 올릴 때 이렇게 날개뼈만 끌어올리면서 움직인다든가 이런 안 좋은 움직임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무조건 이 하부 승모근하고 전거근을 강화를 시켜줘야 됩니다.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너무 약해져 있고 너무 힘이 없고 이렇게 굳고 긴장돼 있는 게 오래돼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강화를 시키려 해도 잘 동작이 되질 않아요. 그래서 다른 근육들한테 잡아먹혀 가지고 뭐 하부 승모근 강화시키려 했는데 광배근이 강화된다든가, 뭐 전거근을 강화시키려 했는데 뭐 대흉근이 강화된다든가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선택적으로 이 친구들만 강화를 시켜줘야 됩니다. 그래서 하부 승모근을 강화시키기 제일 좋은 방법, 이 세라밴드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거를 어떻게, 이 위치를 어떻게 잡아주냐. 집에서 이렇게 방문 있잖아요. 방문에다가 고무줄 걸고 줄 늘어뜨리시면 되세요. 근데 이때 방문 뒤에다가 뭐 이렇게 나무젓가락 같은 거 이렇게 꼽아가지고 문 닫아버리면은 고정이 되겠죠. 그런 식으로 고정을 해놓고 이 세라밴드를 세팅을 해드립니다. 웬만해서는 이 운동은 세라밴드가 있어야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하나 사세요. 이거 얼마 안 합니다. 그래서 팔이, 하부 승모근은 약 팔이 120도에서 140도 사이 정도에서 날개뼈를 모으는 동작을 할 때 하부 승모근이 강화가 잘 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하부 승모근을 만져보세요. 그러면 못 만져요. 그래서 웬만큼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들은 뭐 치료사분들도 뭐 경력이 오래 안 된 분들은 잘 못 만집니다. 근육을 선택적으로. 그래서 굳이 만질 생각은 안 해도 사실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법으로 하면 그냥 알아서 훈련이 돼요. 그래서 이 운동은 강하게 뭘 잡아당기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이 동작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걸어 놓고요. 누우시면 되세요. 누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딱 들어주면은 알아서 팔이 한 90도에서 120도 또는 더 멀리 가면 140도까지 구부려지겠죠. 그리고 팔꿈치를 무조건 피셔야 되세요. 그래서 팔꿈치를 절대로 구부리시면 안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저는 항상 제가 좋아하는 멘트, 길어져라 내 팔. 턱만 조금 당기시고요. 길어져라 내 팔. 팔을 쭉 뽑으세요. 그 다음에 짧아져라 내 팔. 들어와라 내 팔. 또 길어져라 내 팔. 그 다음에 들어와라 내 팔. 이런 식으로 쭉 뽑았다가 당기시면 되세요. 당길 때 숨을 내쉬세요. 자, 당기면서 근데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. 자, 요 각도에서 한 팔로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세라밴드가 짧거나 집에 방문에 걸었을 때 이거 줄이 짧아서 안 돼요 이런 분들도 계신데 한 팔씩 하시면 되세요. 한 팔씩 해서 쭉, 쭉. 근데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. 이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옆에, 날개뼈 옆에 손을 대보시면 광배근이라는 근육이 너무 긴장이 많이 되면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당길 수 있는, 최대한 당기지 마시고 한 70%만 당기세요. 그래서 이 광배근이라는 근육이 작동을 좀 덜 하도록 그렇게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상부승모근이라는 근육도 힘을 빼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. 그래서 상부승모근 또 이 승모근이라는 근육 말랑말랑한지 체크하시고요. 근데 이 자세에서는 상부승모근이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무조건 그냥 별 생각 없이 하시면 돼요. 근데 대신에 광배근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은 광배근이 먼저 쓰여져서 그 하부승모근이 자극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약하게 동작을 천천히 하시면 광배근은 작동을 덜 하게 되고요. 하부 승모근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횟수는 많이 하시면 좋아요. 이거는 뭐 한 번 하실 때 15번에서 뭐 30번 가까이 하셔도 돼요. 그래서 하부 승모근 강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방문해서 이렇게 두 팔로 하셔도 되고 한 팔로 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전거근이라는 근육입니다. 상방회전을 도와주는 전거근. 그래서 이 헬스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톱니근 이렇게 빡 나오잖아요. 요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강해야 이렇게 날개뼈를 또 상방회전 시키는데 도움을 많이 주게 되는데요. 요 근육 또한 강화시키기 어렵습니다. 실제로 대흉근 뭐 이렇게 이거 하려 그러면 대흉근이 먼저 작용을 해서 힘듭니다. 대신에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밴드가 이렇게 등 뒤로 해서 팔 높이 정도에서 이렇게 세팅되면 되고요. 이러한 느낌으로 그대로 누우시면 되세요. 이렇게 해서 좀 숙련이 되신 분들은 두 팔 동시에 하셔도 되는데요. 그렇지 않은 분들은 한 팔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팔이 각도가 자, 앞으로 나란히 90도죠. 90도에서 45도 옆으로 벌려주세요. 그 다음에 45도 옆으로 벌린 상태에서 차렷하고 90도 옆에 있죠. 그럼 여기서 또 45도 이렇게 45도, 45도. 그리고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손끝을 이렇게 의자 같은 데 올려버리시면 되세요. 아니면 짐볼이 있으면 짐볼을 올리셔도 됩니다. 그런 상태에서 딴 거는 신경 별로 안 쓰셔도 되는데요. 이 대흉근 이제 이 상태에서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시고요. 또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시고요. 길어져라 내 팔. 대흉근이 이렇게 말랑말랑한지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되세요. 이 상태에서 들어오시고요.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시고요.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시고요. 막 많이 움직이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최대한 끝까지 막 밀어내야지, 끝까지 잡아당겨야지, 끝까지 밀어내야지, 끝까지 잡아당겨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대충 한 3cm 움직이나? 들어오고 또 쭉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 힘을 다 뺀 상태에서 약하게 그냥 꼼지락꼼지락. 그러면 이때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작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광배근도 힘이 안 들어가는지 체크하시고요. 이 대흉근 힘이 안 들어가는지 체크하시고요. 광배근은 아까 몸통 옆에 이렇게 내가 나를 스스로 날개뼈 아래에서 안아주면 만져지죠. 광배근이라는 제일 이제 큰 근육. 그 다음에 승모근 또 힘이 빠져있나 체크하세요. 손으로 승모근 어깨 잡고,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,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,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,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. 요것도 뭐 움직일 때 숨을 내쉬면 됩니다. 이게 만약에 잘 된다, 훈련이 잘 된다, 그럼 두 팔 동시에 하셔도 되세요. 이렇게 잡고 90도에서 45도, 벌린 거에서 45도, 요 각도에서 그대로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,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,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, 길어져라 내 팔 들어오고. 근데 상대적으로 팔 꿈치 밑에 짐볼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움직이는 공 같은 거를 받쳐놓고 하면 좀 더 유용하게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전거근이라는 요 근육을 아까처럼 밴드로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실제로 앞으로 나란히 해서 반, 벌려서 반이죠. 요 팔 모양 그대로 그대로 짚어주시면 되세요. 근데 손이 무조건 언더 그립, 손바닥이 무조건 손끝이 아래로 보게 해서 그대로 놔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그냥 쭉 쭉. 아까 날개뼈 움직여주는 동작이랑 비슷합니다. 요렇게 기울이는 게 힘들다 그러면 그냥 벽에서 하셔도 됩니다. 아니면 벽에서 할 때는 약간 요렇게 하셔야 되세요. 요런 식으로 해서 날개뼈를 움직여 주시면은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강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어깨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런 하부 승모근이나 뭐 전거근 이런 건 꼭 강화를 시키셔야 돼요. 이거는 뭐 오십견이든 뭐 슬랩이 있든 뭐 아니면 뭐 회전근개가 끊어졌든 어떻게 됐든 간에 통증만 없다면은 이 각도에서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되세요. 그러니까 건강하신 분들은 저게 뭐 운동이야, 뭐 저런 거라고 있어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! 뭐 이렇게 하시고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움직이는 것도 운동이에요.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을 먼저 찾아서 정확하게 날개뼈가 움직일 수 있게끔 근육들을 하나하나 작동시켜주고, 그 다음에 어떤 이벤트성이 있는 막 이렇게 큰 동작들, 뭐 멋있는 동작들은 그때 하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 보면 이제 어깨 치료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슴 근육 운동도 하고 막 어깨 아프니까 난 나아야 되니까 이런 거 하고 이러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날개뼈의 상방회전을 만들어주는 전거근, 하부승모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 꾹, 구독 꾹, 알람 설정 꾹꾹.